이 시간 옆에 분들과 함께 좀 인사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실 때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의 얼굴에 부티가 가득합니다. 당신의 얼굴에 부티가 가득합니다. 네. 자, 앞에서 여러분 보니까 다 이렇게 얼굴에 부티가 이렇게 다 가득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내 주머니에 오백 원 하나 없는데 무슨 부티가 납니까? 라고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다 부요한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적 파산에서 부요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날을 기억할 수밖에 없고 또 하지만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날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날이 아이엠에프, 바로 긴급구제 금융을 신청한 날이기 때문이죠. 저는 당시 이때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잘 이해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이날을 참 아픔의 시간으로 또 절망의 시간으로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고 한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였습니다. 그 영화를 통해서 당시에 참 안타깝고 또 어려웠던 그 상황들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었는데요. 부도가 나고 파산이 나는 그런 굴지역, 굴지의 기업들을 영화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만한 기업들은 뭐 해태, 기아, 진로 뭐 이런 기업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그 상황이 정말 얼마나 심각했으면 이러한 굴지의 기업들이 다 파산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그러한, 어, 상상도 잘 되지 않는 그러한 시간이었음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개인이나 이러한 기업의 파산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무엇이겠습니까? 파산이라는 말의 어원을 찾아보니까 이탈리아에서 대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된 상인들이 자신이 장사하던 그 좌판 있잖아요. 그 좌판을 모두 스스로 자발적으로 부셔버리는, 더 이상 장사를 할 수 없음을 알렸던 그러한 것으로부터 이 파산이라는 용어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상인에게 있어서 좌판은 그의 전 재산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좌판이 있어야만 계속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상인이 스스로의 좌판을 스스로 부셔버렸다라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상실해 버렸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개인이나 기업의 파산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제 기억에 이 아이엠에프 당시에 저희 집 앞에 있는 새마을 금고에 긴 줄이 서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바로 금모으기 운동을 한창 진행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했던 이유의 목적은 단 하나였죠. 바로 빚을 갚기 위함이었습니다. 파산에서 벗어나는 방법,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단 한 가지죠. 그 빚을 갚으면 되는 것입니다. 빚을 갚지 않으면 영원히 파산에서 벗어날 수 없고 다시금 부요함으로 회복할 수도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영적인 파산 상태에 놓여 있었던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영적인 파산 선고는 여러분 그렇다면 언제 이루어졌겠습니까? 우리가 그 당시 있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실 그때에는 우리의 인간의 영적인 상태는 부요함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아름다운 순종을 통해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그야말로 진정한 부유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죄를 범하게 됨으로써 인간에게 주어진 그 영적인 부요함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고 영적인 파산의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인간에 대하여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영적인 파산 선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 영적인 파산 선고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인 파산, 그것이 가져온 결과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영적인 파산 상태는 제가 이 아이엠에프의 그 비참함을 다 이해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적인 비참함을 다 헤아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비참함의 상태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것이 비참함의, 인간의 비참함의 시작입니다. 영적인 파산 선고를 받은 인간의 비참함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그냥 내버려 두신 상태. 이것이 바로 비참함의 상태이고 이것은 곧 죄를 기뻐하는 더 깊은 인간의 비참함으로 나아가는 시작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죄를 기뻐하는 인간들은 어떠한 죄를 짓게 되었습니까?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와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악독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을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함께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러분, 영적으로 파산한 인간의 비참함의 상태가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사형, 곧 죽음에 해당되는 일들을 자, 자행하는데 그것을 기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옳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파산의 비참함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누구 하나 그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잘못했다 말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히려 그래, 그렇게 사는 것이 맞는 거야. 그렇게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세상을 살아가는 때 더 잘 사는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완전히 상실해버린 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파산을 선고당한 인간의 비참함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 파산으로 인하여서 이 죄악으로 가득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무나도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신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늘 영적인 부유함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며 영원토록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인간을 만드셨죠. 그러나 죄로 인해 영적 파산에 이르게 된 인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상실한 채 사형을 당할 그 일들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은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슬퍼하셨고 우리의 이 영적인 파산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한 가지죠. 우리의 이 영적 파산의 빚, 이 빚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파산 선고당한 죄의 빚을 갚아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 스스로에게는 이 빚의 문제를, 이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가진 것으로는 결코 이 빚을 청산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이 빚을 대신 갚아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빚을 갚는 데는 엄청난 값이 필요했고 우리의 영적 파산의 빚을 갚는 이 속죄의 값이 반드시 필요했기에 하나님은 그 빚을, 그 엄청난 빚을 갚아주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셨던 것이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어떤 백성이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속량, 즉 속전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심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빚이 탕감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영적인 파산의 상태, 비참함의 상태에서 완전하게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그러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영적인 파산의 선고를 내리시지 않으십니다. 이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죄인으로 바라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이상 죄의 값을 묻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파산 선고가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제는 영적 파산을 선고하심이 아니라 영적인 부요함을 다시 선고해 주셨습니다. 이제 너희는 결코 가난하지 않다고, 더 이상 영적 파산 상태가 아닌 나와 함께하는 영적인 부요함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내려진 영적 부요함의 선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 영적 부요함의 선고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은 이 속전, 곧 속량의 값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그 의가 우리를 부요하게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더 이상 우리를 악한 자로 보지 않으시고 우리를 의로운 자로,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 속에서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는 그러한 자기 백성으로 우리를 이제 그렇게 선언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음으로 믿는 그 사람들은 더 이상 영적인 파산의 상태에서 죄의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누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다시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라는 그 엄청난 부요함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러분이 그러한 영적인 파산의 상태에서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사실을 믿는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러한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를 의롭다 여겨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 아름다운 기쁨을 만끽하면서 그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마치 영적 파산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처럼 죄의 비참함에 눌린 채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속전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유한 삶을 아름답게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정말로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그 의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영적인 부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우리가 정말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파산 선고를 이제 거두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부유함의 선고를 내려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 스스로에 대한 파산 선고를 내가 나에게 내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러분, 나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에 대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나 스스로가 파산 선고를 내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이미 육신의 것으로 가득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육신의 모든 것으로 나를 채워가면 채워갈수록 우리의 영적인 부유함은 다시 영적인 파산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육신의 모든 것, 이 세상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자꾸만 파산을 선고하면 우리의 영혼은 더 부요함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내 삶에 채울 것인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을 내 삶에 채울 것인가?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부요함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아버지께로 온 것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채우시겠습니까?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채울 거, 채우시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내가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느냐, 내가 무엇을 더 귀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한때 참 많은 학생들과 청년들이 불렀던 한 찬양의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 이 세상의 좋은 친구보다, 나의 꿈을 이루는 것보다 더 귀한 분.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다 얻고 내가 원한 삶을 사는 것보다 어느 누구의 그 사랑보다 귀한 분. 여러분, 그 귀한 분이 누구십니까? 네, 예수님이죠. 성도여러분, 우리가 만족을 누리고 기쁜 마음을 갖게 되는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여러분, 그 시간들이 과연 어떤 시간들일까요? 무엇 때문에 내가 만족하고 무엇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는 시간들일까요? 우리가 영적인 부요함 때문에 그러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세상의 것들로 내 삶을 채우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만족한 삶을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언제 더 기뻐하고 무엇으로 더 만족해 하는가? 여러분, 영적 부요함을 누리게 된 사실과 만약에 내 자녀가 전교 일 등을 한 사실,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 때문에 나, 나는 더 기뻐할 수 있을까요? 영적인 부요함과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값이 몇 배나 오른 것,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 무엇 때문에 더 기뻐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물론 저는 자녀도 없고 아파트도 없지만 그냥 세상적으로 채워지는 그러한 것들이 나를 정말 기쁘게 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보다 우리의 영적인 부유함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의로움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속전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이제는 더 이상 파산의 상태가 아니라 이제는 영혼의 부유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우리는 만족해하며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무엇을 더 기뻐했을까요? 오늘 본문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바울도 처음에는 영적인 파산 상태에 있었습니다. 바울도 예외는 아니었죠. 죄악의 비참함에 가장 깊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죄악의 비참함에 있던 바울은 세상의 모든 것을 참 부유하게 가득 채우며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을 때, 아, 하나님의 의로부터 내가 정말 한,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구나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자신이 그로 인하여서 변하게 되어졌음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 이제 바울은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삶을 부유하게 만들었던 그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육신의 자랑거리, 그 정욕거리에 대하여서 이제는 파산 선고를 바울이 내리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겼다고 얘기했습니까? 해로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이 생에 자랑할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파산 선고를 내린 것이죠. 육체의 모든 것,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 파산 선고를 내리고 배설물처럼 다 버리고 비고 비인 그 자신의 영혼과 삶 가운데 이제는 무엇을 채우며 살아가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의 의를 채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며 그렇게 영적 부유함의 인생을 걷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도 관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인해 영적인 부요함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죠. 바울과 같은 스스로 자신에 대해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에 대해 파산 선고를 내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여전히 영적 파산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을 때의 바울처럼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삶을 계속 채우며 사형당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삶을 기뻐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우리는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이죠. 우리는 가난해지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 것 하나 잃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고 세상이 주는 만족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을 우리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가 이 말씀이고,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잘 알고 있듯이 그리스도께서 부유하신 분으로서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의 가난하심을 통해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유하신 분이셨지만 여러분을 위해 친히 가난하시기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파산 선고를 내리신 것이죠. 왜요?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면 그분의 가난하심을 통해 우리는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님처럼 가난해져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이 가난해지라고, 정말 세상적으로 다 가난해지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 어린아이가 사람들이 참 많이 모여있는 한 빈들에 앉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해가 저물고 저녁 때가 되었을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앞에 보니까 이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어린아이에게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있었지만 그것으로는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왠지 저 앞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그분, 그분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음식을 드렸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는 기꺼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예수님께 내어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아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내어 드렸을 때 자기 자신은 가장 가난한 상태가 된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것을 그렇게 다 내어놓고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 어린아이가 드렸던 작은 음식으로 그곳에 모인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로 우리가 부유하게 산다는 것, 나 자신에게 영적인 파산 선고를 스스로 내린다는 것, 여러분, 이 어린아이와 같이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것을 잠시 비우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행하심을 채워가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정말 부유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 부유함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나 스스로에게 파산을 선고해야 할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무엇인지 우리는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배설물로 여겨서 기꺼이 잃어버리기로 스스로 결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찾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함께 이 년 동안 생활했던 동기들과 계속 만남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군대에서 이 년 동안 함께 동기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얼마나 가까워지고 또 얼마나 친해졌겠습니까? 그 동기들을 사회에서 만날 때 참 즐겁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동기들을 만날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불편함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동기들을 만나면 항상 술자리였고 또 만나는 시간은 항상 토요일 늦은 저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날 주일을 온전히 지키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단한 것은 이 스스, 제 스스로 이 관계에 대해서 파산 선고를 내려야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동기 모임에 한 번, 두 번 나아가지 않았고 처음에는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나오라고, 왜 안 나오냐고, 오라고. 근데 한 번, 두 번 안 가기 시작하니까 연락도 점점 뜸해졌고 이제 결국에는 더 이상 연락이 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게 된 것이죠. 제 인간적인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 그 정말 좋은 동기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 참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이 모임이 나의 영적인 부유함을 뺏어가는 것이라면 과감하게 끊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나를 의롭다 여겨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파산을 선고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러해야 합니다. 저와 같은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명예나 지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세상의 것들이 나의 영적인 부유함을 자꾸 빼앗아 가려고 하고 나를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자꾸 차갑게 만들어 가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만큼은 반드시 파산 선고를 내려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파산, 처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나의 좌판을 부셔버리는 것. 이것이 파산이었죠. 하나님으로부터 자꾸만 나를 멀어지게 만들어서 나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가난한 자로 만들어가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부셔버리는 파산을 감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과감하게 스스로에게 내리는 그 영적인 파산 선고를 통하여서 오히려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영적인 부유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 가난한 자가 무슨 복이 있냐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다 이 역설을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국이 저희의 것이기 때문에 가난해질 수 있는 것 아니었습니까? 성도 여러분, 천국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가난해질 수 있는 것이죠. 천국이 이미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발적으로 기꺼이 세상의 것에 대해서, 육체의 것에 대해서 파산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를 우리의 삶에 더 아름답게 채워가고 속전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더 채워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우리가 상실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히려 더 견고하게 쌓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진정한 부요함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파산에서 영적 부요함으로 날마다 우리를 더 풍요롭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과의 삶을 또 아름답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